반갑습니다. 남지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부동산은 전망이 아주 좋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마을 뒤편 낮은 산자락 옆에 올라앉은 땅입니다. 농막 설치, 체류형쉼터, 주말농장용 텃밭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사백삼십육 제곱미터, 백삼십이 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이십 퍼센트 내에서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질도 좋고 햇볕도 잘 들어오는 양지바른 땅입니다. 마을하고 적당히 떨어져 있으며 지적도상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맞은편 쪽이죠. 반대쪽에서도 토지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전기는 약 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전기 연결도 쉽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토지 면적은 백삼십이 평입니다. 매매 금액이 아주 저렴하고 좋습니다. 천육백만 원입니다. 천육백만 원이면 가성비가 괜찮습니다. 네이버 지도상 토지 모양 한번 보겠습니다. 토지 모양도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포장도로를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작은 전주가 하나 보이죠? 통신 관련 전주입니다. 전기는 약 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토지 지형이 조금은 경사가 있습니다. 거의 평지에 가깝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토지 안쪽에 보면 이웃 땅이죠. 묘지가 하나 있습니다. 애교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장에 오시면은 경계 표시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토지 경계는 측량을 해야 알 수가 있습니다. 농막 설치하고서 주말농장용 텃밭 하면은 좋습니다.
본 토지에서 함안 대산면 소재지는 약 오, 육 분 거리입니다. 햇볕도 따뜻하게 잘 들어오는 양지 바른 땅입니다. 토지 면적이 백 평에서 이백 평 사이의 작은 땅들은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남 함안군 대산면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백삼십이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천육백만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